오늘 특별한 겨울을 만나는 천안 시민들을 찾아갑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신가요?
저희는 쌍용 3동 행복키움지원단입니다.
천안시 서북구 쌍용 3동. 단합 잘 되는 쌍용 3동 주민들이 특별한 겨울을 준비합니다. 크리스마스와 연말을 맞아 선물을 주는 봉사인데요.
저희 쌍용 3동 행복키움지원단에서는요, 충남 가톨릭 농수산물 센터에서 이렇게 저기 물품을 지원을 해주시고요. 저희가 포장을 해가지고 저희 이제 관내에 계신 독거 어르신이나 장애인분들, 어려운 분들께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도 소외된 이웃들에게 정과 사랑을 나눠온 쌍용 3동 행복키움 지원단. 쌍용 3동 곳곳을 찾아가는 발걸음마다 이웃에 대한 마음이 소복히 쌓였습니다.
행복해요. <laughs> 어르신들을 위해서 내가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서 봉사를 할 수 있는 게 행복합니다.
작은 손길이 모여 정말 많은 선물을 만들었네요. 하얀 꾸러미 속에 담긴 희망을 생각하니 받기 전부터 즐거워지는데요. 쌍용 3동 독거 어르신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누워 계신 어르신들 댁을 방문을 하면 그분들 사실 그 사람을 굉장히 그리워하세요. 그래서 그분들 저희가 이렇게 가서 얼굴 뵈면 너무 좋아하세요. 그 웃음도 드릴 수 있고 그분 즐거움을 또 잠시나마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서 항상 그 즐겁게 생각을 하고 저희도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선물의 주인공. 손 한가득 선물 꾸러미를 들고 가는 길이 마냥 신나진 않은데요. 홀로 계신 어르신들, 이 겨울 잘 나셔야 할 텐데요.
어머니, 통장이에요.
뭐하고 계셔?
선물 주려고.
<laughs>
네, 조금씩이라도.
이거 드시고서 요구르트 꼭 드셔. 소화 드시게.
네, 아유, 제가 네, 고마워요.
예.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한 해도 내년에도 뭐 눈이 많이 오고 춥다고 하니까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희망찬 새해 맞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건강이 안 좋은 어르신들이 많으신데요. 이 겨울 만난 것만 잘 드시고 겨울 잘 보내시고 내년 봄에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들 하여튼 건강 챙기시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십시오.
이제 앞으로 추울 날만 남았는데요. 우리 어려우신 분들 오늘 작은아마 선물을 이렇게 전달도 했고 했는데 앞으로 추위 잘들 견디시고 건강하게 잘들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민 모두 행복한 연말을 희망합니다.